여러분들은 축구를 왜 잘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축구를 좋아하니까 잘하고 싶고, 그러다 보면 많은 축구 영상들을 접하게 될 것이고, 또 유명한 선수들의 많은 기술들도 보게 될 것이고. 근데 이제 선수 생활을 했었던 사람으로서 일반적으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축구를 배우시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축구를 잘 배울 수 있고 잘할 수 있는지 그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자면, 최근에는 프리스타일이라고 하죠. 묘기도 하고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연출을 하고, 축구라는 하나의 스포츠에서 조금 다른 카테고리라는 거죠. 거기서 나오는 기술들이 축구의 전부를 이룬다고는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기술들은 막상 몇 번 안 나오거든요. 이 기술만 열심히 연마하신 분들이 그 넓은 운동장에서 구십 분 동안 계속 쓰려고 연습을 하는 건지, 여기에 대한 생각들을 좀 우리는 다시 해봐야 된다는 거죠. 발은 걷기밖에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감각도 더 둔할 것이고, 본인들 발인데도 피고 접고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는 것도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이렇게 어려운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쉽게 접할 수는 있지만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축구라는 거는 연습할 때는 열 개면은 열 개가 다 되던 것도 경기장에서 안 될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습하던 장면하고 똑같지가 않아요. 수비수도 당연히 다르게 마크를 하고 있을 것이고, 잔디 상태도 다를 수도 있을 거고, 또 나의 몸 상태, 내 몸의 밸런스, 그 시합장에서는 심리적 부담감까지, 이 여러 가지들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축구라는 게 어려운 상황들이 되게 많이 연출이 돼요. 아무리 잘하는 선수들도 실축 같은 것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 어려운 발로 감각 훈련, 그리고 또 심리적인 거, 상황들, 환경 요소, 체력도 좋아야 되고 순간 판단력도 되게 좋아야 되겠죠. 이 모든 것들이 다 돼야 할 수 있는 게 축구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 선수 시절 때 선배님이 했던 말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축구는 엔지가 없다. 저는 완전 공감해요. 자, 다시 갈게요. 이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 못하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고, 순간적인 그 상황을 잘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들을 해야 돼요. 이렇게 어려운 훈련들을 진행하려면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왜 축구 강좌를 다시 찍게 됐냐면요, 오병이어 축구교실이 이천오 년도에 축구 강좌를 맨 처음에 찍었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축구 골대 맞히기를 한번 해볼게요.
축구 강좌를 통해서 오병이어 축구교실은 많이 성장을 했죠. 물론 지금 되게 많은 축구 강좌들이 나왔어요. 화려한 것도 있고 좋은 정보도 있고. 근데 이제 선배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되게 화려하고 뭔가 보여주기식 축구 강좌를 보는 사람들이 축구를 좋아하고 축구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분명 볼 텐데, 그 사람들이 과연 저걸 이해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자, 패스 같은 경우도 자, 줘보세요. 그런 다음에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그냥 자, 보셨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걸 왜 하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들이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보여줬을 때 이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도 더 디테일하게 쪼갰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축구 강좌를 그렇게 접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은 오병이어 축구교실이기 때문에 많이 또 돌려드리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현역에 있는 지도자로서 축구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와 그 기술들을 왜 하는지 제대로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축구 강좌를 만들게 됐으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